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삼천 번 버스를 타고 강화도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친구는 밤을 새고 온 거고요. 저는 술을 마시고 <laughs> 왔습니다. 일단 그럼 강화도에서 봐요.
강화도에서 만나요.
저는 소원농장의 대표를 맡고 있는 최광헌이고요. 그리고 저희 소원농장은 육십 년대 후반부터 서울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지금 여기 이천십구 년도 지금까지 강화에서까지 양계를 이 대째 걸쳐서 운영하고 있는 농장이고, 지금 윤리적 사육을 시행하고 있는 농장입니다. 계란, 동물복지 계란하고 일단은 스트레스의 차이긴 한데, 지금 우리가 이제 만드는 이제 독감 백신이나 이런 것들 백신을 만들잖아요. 그 백신의 그, 그 재료, 그 단백질이 있더라고요. 단백질을 활용을 하는데 그걸 계란에서 추출을 하는데 그 계란을 케이지 계란을 안 써요. 왜냐하면 스트레스 호르몬 때문에 제약회사들은 다 이제 바닥에 키우는 거 계약을 해서 그 계란을 쓰거든요. 근데 그만큼 아직까지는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우리 인간한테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직 연구 결과가 없어요, 아직요. 그냥 뭐 먹으니까 안 죽네, 그냥 아, 괜찮네, 그러니까 먹는 거죠, 그냥 지금. 근데 거기에 대한 결과가 나오거나 아니면 그 영향이 나온다면은 좀 확실히 다른 거죠. 다른 거고. 그리고 저희가 생각할 때 분명히 어떤 분들 그러시죠. 어? 맛이 똑같아요, 그러죠. <laughs> 이렇게 먹는데 맛이 똑같아요. 근데 기본적으로 맛은 똑같아요. 그 차이점이 있죠. 좀 더 건강하니까 계란이 비리다는, 가끔 비린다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 비린 게 왜 나오냐면 닭들이 스트레스 받거나 면역력이 약했을 때, 몸이 안 좋았을 때 그 계란이 비려지거든요. 닭들을 뭘 먹여서 안 비려지는 게 아니라 닭들이 최대한 건강하게 만들어야지 조금 더 고소하고 계란 그 본연의 그 맛을 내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의 공장 사육들은 말 그대로 가둬서 면역력이 없는 상태로 없진 않죠. 왜냐하면 중간에 항생제도 가입하고 그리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뭔가 기술적인 걸 넣기 때문에 환기부터. 그래서 어떻게든 싸게 계속 생산하는 거기 때문에 가끔씩 비리다는 그 클레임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저희도 나오긴 하죠. 생물이니까 만 마리 중에 안 아픈 애가 다 하나도 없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있지만 그 비율이 압도적으로 낮죠. 그래서 그 고소한 면이나 그것도 일반 계란에 비해서는 다르.
야, 진짜 살면서 이런 경험 다 해보네.
배터리 씨는 뭐 차이가 없지 않을까?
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홍보겠죠. 예, 홍보 역할.
홍보.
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직원들이 계세요. 직원들이 계시다가 계란은 상관없는 분들이 오실 수, 일을 할 때는 오죠 이렇게요. 하다가 이제 업무를 보다가 알면은 그냥 계란을 못, 못 드시더라고요. <laughs> 일반 계란을 못 드시는 상황이라서. 그러니까 지금은 솔직히 국민들이 그걸 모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건강한 식탁에 계란을 올리기 위해서 열심히 윤리적 사회를 실천하고 닭을 닭답게 키우고 있는 소원농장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